안녕하세요. 월탱수면실의 레드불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중국 프리미엄 구축전차인 일일사 에스피 투 소개를 잠깐 드리고자 왔습니다. 어, 일단 라이브는 아니고요. 리플 갖고 왔는데요. 어, 이 탱크 십 tier고요. 어, 이 탱크 보셨을 거예요. 공방에서 테스터분들이 가끔 타시는 거 보셨을 텐데, 이 탱크는 랭크 전투 토큰을 아홉 개를 모으면 받으실 수 있고요. 세 개 시즌이 모두 끝난 후에 구입이 가능한 전차입니다. 토큰 아홉 개예요. 토큰 아홉 개라면은 이론상으로, 이론상이 아니죠. 규정상으로 편성 일을 세 번을 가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편성 일까지 진출하면 토큰을 세 개를 받게 되는데요. 그럼 삼 곱하기 삼, 아홉 개로 해서 최소 토큰 아홉 개로 이 일일사 에스피 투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는 스타일 위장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녹색이에요. 녹색이고, 일단 주포 스펙을 잠깐 보시죠. 예, 주포 스펙은 백오십이 밀리미터를 쓰고 있고요. 일단 기본 스펙이에요. 기본 주포 스펙이고, 그 다음에 주포 관통이 굉장히 좋은 편, 뭐 나쁘지 않습니다. 국정 치고도 이백칠십사 은탄, 그 다음 골탄이 삼백이십구 에이피씨알이에요. 그리고 알파도 육백오십으로 예, 굉장히 좀 높은 데미지를 갖고 있고요. 근데 눈여겨보셔야 될 게 이 그거예요. 주포 신뢰 영 점 삼이입니다. 분산도 영 점 삼이에다가 에임 타임이 이 초밖에 안 돼요. 이 초면은 거의 옛날 바이백급이거든요. 이 초면 에임 타임 정말 짧은 거예요. 그래서 리플을 보시다 보면 제가 에임 위주로 볼 건데 에임이 얼마나 좋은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특징이 포탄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천이백오십 골탄이고요. 에이피씨알, 그리고 은탄이 에이피탄으로 천오십 미터로 굉장히 포 능력면으로서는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장갑이 예, 굉장히 낮아요. 어, 정면 칠십오, 측면 칠십오, 후면 오십, 그 다음에 포탑도 정면이 백삼십오, 측면이 칠십오에 후면이 오십입니다. 이건 뭐 그냥 아무데나 쏘도 다 뚫린다. 특히 사, 뒤에 있는 사공공오한테 굉장히 취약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플레이를 보시죠. 플레이를 보면서 중간중간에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 이 킵은 제가 가, 그 포상잠기죠. 포상장전기, 포상수직, 포상환풍기를 달고 있고요. 뭐 속도가 썩 나쁘진 않습니다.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 포 정도는 따라잡는 속력을 갖고 있고요. 뭐 덩치에 비해서는 좀 빠른 편이죠. 그리고 플레이 기준 시점으로 볼게요. 관전자 시점이 아닌 지금 제 플레이 시점으로 제 에임하고 화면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건 좀, <laughs> 예, 이건 넘어가시고. 지금 가는, 지금 무빙을 하는 상황에서도 예, 에임이 잘 안 벌어지죠. 예, 보시죠. 예. 오. 네, 이거 운이에요. 지금 보셨다시피 에임이 그렇게 안 벌어지죠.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다는 거. 그러니까 헤비 전차보다 일반 이제 일반 헤비 전차보다 주포 신뢰가 좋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약점을 노리거나 자기가 원하는 부위를 사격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리고 알파도 세고 광통도, 관통도 높고 그리고 탄속도 좋기 때문에 경전을 저격하기에도 나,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실제 플레이할 때 이별 같은 거 쏘기 좀 편했었어요. 이렇게 순간 빼꼼샷 하기도 편하고요. 실제로 이런 대구경을 쓰는 구축전차는 목돌이 많지 않죠. 예, 거의 이제 목이 안 돌아가는 일체형이 많은데 목이 돌아감에도 불구하고 이 포보다 에임이 훨씬 좋죠. 이 포가 저렇게 쐈으면 탄이 가끔 빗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일일사 에스피투는 정밀 사격과 그리고 에임이 그렇게 많이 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상황은 솔직히 이쓰리한테 뚫리기 싫어서 좀 간을 보는 거예요. 아, 운 좋게. 원래 이렇게 하면 뚫려야 되는 건데 이쓰리가 저를 잘못 쏜 것 같아요. 그래서 탄을 먹었습니다. 예, 에임이 안 벌어지죠, 움직이는데도. 그러니까 플레이도 보시는 게 좋긴 한데 이 에임하고 이 장전 그리고 에임 타임 이런 걸 좀 위주로 보시면은 나중에 획득하셨을 때 이 전차의 성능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후방 역퇴하는 중이고요. 어, 이건 약간 오른쪽으로 탄이 튀었죠.
그 장전 속도도 꽤 빠른, 빠른 편입니다. 기본 아무것도 장착 안 했을 때 기본 스펙이 십삼 초 후반대예요. 십삼 점 팔 막 이 정도 나오는데 세팅을 다 하고 나면은 거의 십이 초, 십일 초대 만들 수 있겠죠. 네, 제가 어디 뚫렸는지 살짝 확인한 모습이고요.
履带已修复，继续前进。
네, 방금 너무 빨리 지나갔고, 이렇게 무빙도 스무스하고 포탑도 괜찮게 돌아가고 있죠. 자, 에임. 에임 작죠? 에임이 들어와 있죠, 애초에. 거의 헤비 에임이죠. 헤비 에임보다도 훨씬 좋은 에임을 갖고 있어요. 계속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계속 강조하지만 이 주포 신뢰도만큼은 확실히 탁월하다. 구축전차가 아닌 것 같죠. 지금 제가 헤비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아, 이거는 괜히 고폭이나 잘못 뚫리면 많이 아플 것 같아서 약간 좀 조심하는 모습이고요. 이 부분을 제가 보여드려야 하나 <laughs> 말아야 하나 지금 고민을 많이 하는 장면인데, 제가 이 부분에 좀 삽질을 하거든요. 예, 이 부분 삽질을 하는 모습은 잊어주셨으면 미리 <laughs> 좀 말씀드립니다. 좀 제가 봐도 창피해요, 이건. 그냥 편집하고 싶은데 그냥 보여드릴게요. 예. <laughs> 너무 밑에다 싸가지고, 예, 탄이 절대도탄으로 가버렸어요. 아, 그리고 이 일일사 SP 부각은 칠 도입니다. 예, 내림각이 칠 도라서 헤드온 했을 때나 이제 부각을 좀 활용해야 될 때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약간의 어려움. 이게 팔 도랑 칠 도의 갭이 좀 크거든요. 아, 이건 아이 세븐 시체에다 맞았죠. 시체 도움이 안 되네요. 어, 부각이 칠 도라는 거 인지하시고 지형을 이용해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얘를 hull down을 하면 안 됩니다. 머리 그냥 다 뚫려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일일사한테 관통이 되는 탱크라서 온몸이 그냥 종이장이라고 생각하시면서 플레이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여기 맵에서는 활용을 잘 못했는데 이 일일사 에스피투의 특징이 이 덩치에 비해서 위장이 정말 좋아요. 이 위장 수치가 기본적으로 높아가지고 약간 equip 세팅을 뭐 배기를 넣는다든지 위장막을 쓴다든지 이런 약간 변태적인 플레이를 하면은 어, 프로, 프로루파나 뭐 무르방카 이런 데서 좀, 아, 좀 끔찍할 것 같아요. 이 위장이 꽤나 높거든요. 이게 그릴레, 그러니까 그릴레도 원래 위장이 안 좋은 축에 속하는데 웬만한 은신구축하고 비벼볼 만한 위장 수치를 갖고 있어서 뭐 재밌는 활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약간 언덕이 올라가는 게 느리죠? 에임 보셨습니까? 그냥 쏘면 들어가요. 그쵸? 어, 확실히 주포 신뢰는 정말 최고다. 중국 치고도 최고고 구축 전차에 이런 구경을 갖고 있는 것 치고도 최고입니다. 그리고 특히 목, 목이 돌아간다는 거, 목돌. 이거 백팔십 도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삼백육십 도 싹 다 돌아갑니다. 기동도 이 정도면 제 기준으로는 준수한 편이고요. 장갑이 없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이 단점을 다른 장점으로 커버를 하시는 게 플레이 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에임 제가 보면서 가거든요, 일부러. 에임을 대면서 가는 거예요. 에임이 그렇게 크게 안 벌어지죠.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 전차의 차체 회전이나 그 다음 포탑 회전 시에 분산도라는 게 있거든요. 적용시키는 그 분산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예요. 그 쌍열 구축 있죠. 쌍열 구축도 이 차체 회전 시나 포탑 회전 시의 분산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탱크들은 회전 equip을 달면은 그렇게 시너지를 받지는 않아요. 애초에 기본 스펙이 좋기 때문에. 그 에임을 잡아준다 그러죠. 회전시나 주포 회전시 에임을 잡아주는 게 애초에 좋은 탱크는 회전 equip에 그렇게 좋은 시너지를 받지는 못해요. 약간 좀 덜 받는다. 예, 효율을, 효율이 좋지 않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저도 이 탱크가 쌍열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일일사 에스피투에게는 회전 equip은 좀 맞지 않, 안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터보라든지 이런 걸 다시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귀찮아서 환풍 달았습니다. 예, 이건 고폭 한번 해본 거죠.
그리고 얘가 좀 무게가 좀 많, 높은 것 같아요. 이게 좀 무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근래랑 박았는데도 제가 피가 덜 나는 거 보니까 박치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기회가 되면 박치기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공공오 마무리되면서 끝나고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탱크 재밌습니다. 확실히 중국 전차 치고 정말 좀 이게 중국 전차 맞나 싶을 정도로 재밌는 탱크가 나왔고요. 일단 구축 전차 치고 주포가 정말 좋다. 주포 신뢰, 그리고 알파, 탄종, 탄속, 뭐 모든 면에서 꿀리지가 않습니다. 약간 관통이 낮은 거 빼고는 그렇게 낮지도 않아요. 솔직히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준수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위장이 좀 약간 변태스럽게 높다는 점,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목이 다 돌아간다. 예, 여러모로 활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기동도 준수하다. 뭐 여러 종합적으로 생각해서 저는 이 탱크 확실히 좋은 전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재밌게 타실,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정규 트리가 영 좋지 않은 거 아시잖아요. 이 중국 전차 구축 트리가. 아, 그래서 정규랑 좀 시너지를 발휘하기에는 좋지는 않고요. 그냥 재미삼아 탄다. 이 탱크만 보시고 타시는 거는 꽤 재밌게 타, 탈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여러 승무원이나 이런 효율면에서 생각하시는 분은 아, 좀 아쉽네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리는 간단하게 했고요. 자, 중국 프리미엄 티어 구축 전차인 일일사 에스피투 랭크전 보상 탱크로 나왔는데요. 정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